아, 예, 안녕하세요. 기호 칠 번 개혁신당 마포갑 김기정 후보입니다. 예, 저는 이 자리에 정말 서가지고 여러분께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까 하다가 지금의 대한민국의 현실이 그리고 마포의 현실이 너무도 안타깝다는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번영된 이 대한민국을 만들었던 품격 있고 능력 있는 보수는 더 이상 없습니다. 김종인 위원장과 이준석 대표가 이끌었던 탄핵의 강을 건너고 음모론을 극복해내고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를 이겼던 국민의힘은 더 이상 없습니다. 보수는 더 이상 없습니다. 이곳 마포가 어떤 곳입니까? 지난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에서 전폭적으로 보수를 지지해줬던 곳입니다. 그런데 현재 어떻습니까? 어떠한 여론조사에서도 보수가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수가 망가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러한 보수를 바로 세우고 싶어서 이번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마포에서 보수를 다시 세우고 품격 있는 보수 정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다른 후보들에 비해 가지고 높은 인지도가 있거나 화려한 경력이 없습니다. 대신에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곁에서 아이 키우면서 이 동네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 어떤 후보보다도 제가 가장 진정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마포갑에 나온 후보들 중에서 누가 이 마포갑에서 애들 키우고 어린이집 보내고 초등학교 보내고 소아과 보내고 학원 보내고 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어떤 후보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가장 잘 이해할 수 있고 저희 개혁신당이 가장 진정성 있는 정당입니다. 이번 총선 멀쩡한 후보, 멀쩡한 당이 없다는 푸념 많이들 하시는데요. 여기 있습니다. 저희 멀쩡하고 젊고 제대로 된 당, 개혁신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포갑에도 멀쩡한 후보, 능력 있는 후보, 친근한 후보, 젊은 후보 김기정이 있습니다. 저희 개혁신당을 한 번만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개혁신당이 나라를 바꾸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바꾸겠습니다. 마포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제대로 된 보수 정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